코즈멜 라쿤.
Procyon pygmaeus.
피그미 라쿤으로도 불리는 이 종은 멕시코의 코즈멜 섬에서 발견되는 섬 라쿤이다. 또한 절멸 가능성이 극단적으로 높은 멸종 위급종이다. 작은 체구와 둥근 주둥이를 제외하면 일반 라쿤과 생김새가 비슷한 편이다. 꼬리는 황금색을 띠며 6개 정도의 줄무늬가 있다. 몸길이는 대략 58에서 82cm이고 몸무게는 3.5kg 정도 된다. 육지에 사는 일반 라쿤에 비해 몸집이 작아서 섬 왜소증의 한 예로 보기도 한다. 현재 약 250에서 300마리 정도 남은 것으로 추정된다. 지리적 범위가 작은 것도 이유 중 하나다. 주로 야행성이며 단독 생활을 하지만 간혹 코즈멜라쿤 엄마가 아기들과 함께 생활하기도 한다. 먹는 먹이에 특이성이 있는데 게, 과일, 개구리, 도마뱀, 곤충 등 가리지 않고 먹지만 그중 식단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 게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우기 때는 과일과 기타 식물이 풍부해지는 시기기에 이쪽이 주 식단이 된다. 먹이 사슬의 최상위권에 있는 섬 육식동물들은 종종 인간이 등장한 직후 멸종될 때가 많다. 그리고 코즈멜라쿤의 종 보존의 주요 위험 요소는 관광산업으로 인한 코즈멜 섬 개발에 있다. 코즈멜라쿤의 주요 분포 역시 북서쪽 모퉁이에 있는 작은 해안 지역, 즉 개발을 위한 지역에만 위치해 있기에 서식지 파괴의 영향이 특히나 심각하다. 이를 위한 보호법이나 조치도 없는 상황. 또한 사람에 의해 유입된 개나 고양이에 의해 옮겨지는 질병도 위협이 된다.